안녕하세요. 한 살 더 성숙해진 서울입니다. 설을 지내면 사람의 나이도 한 살씩 더 늘잖아요. 옛날엔 한 설, 두 설 부르던 것이 오늘날 한 살, 두 살이 되었답니다. 된 저의 고민은 얼굴이 커진 것 같아요. 잔주름이 생겼어요. 피부가 칙칙해요. 한 살 더 먹었지만 두 살 더 어려 보이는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아하 성분이 들어있어 피부 정돈에 탁월한 마스크팩. 값비싼 성분의 화장품을 발라도 묵은 각질이 쌓여있다면? 묵은 각질에게 좋은 일 하셨네요. 디스테디 마스크팩은 스텝 4로 나뉘어 체계적인 관리를 할 수 있는데요. 스텝 1으로 각질 관리와 피부결 정돈을 해주면 스킨 로션 같은 기초 제품도 더 잘 먹는 느낌이에요. 5일에 한 번씩 꼭 사용합니다. 피부 노화의 가장 큰 적은 자외선. 1년 365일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야 한다는 걸 알면서도 잘 바르지 않은 1인입니다. 지성의 민감성 피부 타입이라 트러블, 끈적임 메이크업 지속력에 신경을 아주 많이 쓰는데요. 바이세범 선스틱은 피지를 잡아 보송하고 톤업 효과까지 주는 선스틱이에요. 건성 또는 모든 피부는 선프라이즈 머스트 데일리 선스틱으로 추천합니다. 촉촉하고 결점 없는 에어쿠션. 쿠션의 촉촉함은 좋으나 커버력이 떨어져 실망하셨다면 여기 집중해주세요. 화이트 에센스층의 고수분 성분과 듀얼 커버 파우더 TM 공법이 만나 빛의 반사율을 높여 피부의 결점이나 잔주름을 커버해 더욱 매끈하고 화사한 피부를 만들어줍니다. 작고 예쁜 얼굴. 펜슬로 슥슥 그리고 팁으로 샥샥 블렌딩하는 초간단 헤어라인 메이크업. 부드럽게 발려 스폰지 팁으로 smudging을 해주면 금세 파우더리하게 픽싱되는데 물과 땀에 강한 long lasting pencil 타입이라 눈, 비, 땀 걱정 없이 자연스럽게 헤어라인을 채워줍니다. 2018년 트렌디 컬러로 예뻐지기. 피넛 버터 컬러의 섀도우를 눈 전체에 발라줍니다. 속눈썹을 짧게 잘라 촘촘하게 붙였는데요. 블랙보단 브라운 컬러를 사용하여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눈매를 연출합니다. 핑크 브라운 톤의 블러셔를 볼 전체에 발라주고 생기 가득한 핑크를 애플존에 발라 입체감을 더해줬습니다. 촉촉하고 영롱하게 빛나는 입술. 2018년 메이크업 트렌드 중에 하나인 glow lip 메이크업. 두 가지 립 컬러를 발라 그라데이션을 연출했습니다.
유채꽃 꿀 성분과 95% 함량의 식물 오일을 황금 비율되어 주름은 메워주고 영양, 보습은 채워줍니다. 투명하고 영롱한 4가지 컬러와 은은하게 빛나는 4가지 컬러, 총 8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어 개성에 맞게 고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맑고 화사한 피부와 또렷한 눈매, 촉촉하게 빛나는 입술로 한 살 더 먹었지만 2살 더 어려 보이는 새해 한복 메이크업입니다. 이번 스킨케어와 메이크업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저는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새해엔 모두 예뻐질 거예요.